논어. 세상에서 가장 쉬운 해설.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논어에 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논어는 공자의 가르침을 제자들이 기록한 책으로 동양 철학의 기초 중 하나입니다. 이 책은 공자의 도덕적 철학과 인간관계, 사회적 책임에 대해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때때로 논어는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논어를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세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해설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1. 공자의 핵심 가르침. 인과예. 첫 번째 주제는 인과예입니다. 공자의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덕목이 바로 인과예입니다. 이는 인간다움 또는 사랑으로 해석되며 인간이 다른 사람들과 올바르게 관계를 맺고자 하는 도덕적 본성을 말합니다. 공자는 인간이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이익을 위한 덕목입니다. 예를 들어 공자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기소불욕 물시어인. 이는 자신이 원하지 않는 것을 남에게 행하지 말라는 의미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면서도 서로 배려하는 태도를 강조한 가르침입니다. 이는 인의 실천적 측면을 잘 보여줍니다. 반면에 예는 예의나 규범으로 번역되며 사회적 질서를 유지하는 규칙과 의식적인 행동을 뜻합니다. 공자는 인간이 사회 속에서 조화롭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일정한 규칙과 질서를 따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에 대한 효도, 친구와의 신애, 상사와 부하 사이의 관계 등에서 예의 바르고 규범적인 행동이 사회를 더욱 안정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결국 인과예는 공자가 강조한 개인과 사회 간의 균형을 이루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는 인간관계에서의 도덕적 마음가짐을 뜻하고 예는 그 마음가짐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실천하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파트 2. 군자의 삶. 이상적인 인간상. 두 번째 주제는 군자의 삶입니다. 공자가 제시한 군자는 이상적인 인간상으로 덕을 갖추고 도덕적으로 완성된 사람을 의미합니다. 공자는 군자가 되는 것을 인간의 최고의 목표로 제시했으며 군자는 자신의 이익보다는 도덕적 가치를 우선시하는 사람입니다. 군자는 자기 수양에 힘쓰는 사람입니다. 공자는 군자는 자신을 비난하지 않는다라는 가르침을 남겼는데 이는 군자가 스스로를 반성하고 꾸준히 발전해 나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군자는 자신이 부족한 점을 인식하고 그것을 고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이와 같이 군자는 자신의 내면을 다듬고 외부 환경에 휘둘리지 않는 굳건한 자아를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군자는 타인에게 모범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공자는 강조했습니다.
군자는 자신만의 도덕적 기준을 세우고 이를 타인과의 관계에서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공자는 군자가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방식으로 덕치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덕치는 덕을 바탕으로 사람들을 다스리는 것을 말하며 군자가 도덕적으로 바른 삶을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도 그를 본받아 더 나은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군자의 삶은 자기 수양과 타인에 대한 책임을 기반으로 이루어집니다. 공자는 이러한 군자 정신을 통해 사회가 더 정의롭고 조화롭게 변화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파트 3. 배움과 실천. 공자의 교육 철학. 세 번째 주제는 배움과 실천입니다. 공자는 교육과 학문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완성된 존재가 아니라 끊임없는 학습과 실천을 통해 도덕적 성숙에 이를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공자는 학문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학이 시습지 불역 여로라는 말을 남겼는데 이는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즐겁지 아니한가라는 뜻입니다. 공자는 배움을 통해 자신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과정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지식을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배운 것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실천 없는 학문은 공자에게 무의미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지행합일이라는 개념을 통해 지식과 행동이 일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단순히 아는 것에 머무르지 않고 아는 것을 실제 삶에서 적용하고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배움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인의 개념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실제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인을 실천해야만 그것이 의미를 갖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공자는 평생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배움에 있어서 나이나 지위에 상관없이 누구나 배워야 한다고 보았으며 특히 도덕적 성장을 위한 배움은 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때문에 공자는 제자들과의 대화를 통해 끊임없이 배움의 중요성을 전파하고 그 과정에서 스스로도 학문을 연마했습니다. 결국 공자의 교육 철학은 배움과 실천의 일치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지식을 습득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며 그 지식을 삶 속에서 구현하는 것이 공자가 강조한 진정한 학문의 길입니다. 공자의 논어는 인과 예, 군자의 삶, 그리고 배움과 실천이라는 세 가지 핵심 주제를 통해 도덕적 삶과 사회적 조화를 강조합니다. 공자는 인간관계에서의 도덕적 원칙을 통해 개인이 자신의 내면을 수양하고 사회에서 올바르게 살아가도록 가르쳤습니다. 또한 군자의 삶을 통해 도덕적 지도자가 되어 사회를 이끌어야 한다고 강조했으며 배움과 실천을 통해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논어의 가르침은 단순한 과거의 철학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인간관계와 사회적 책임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추구하고 사회와 조화를 이루는 방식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